네, 안녕하십니까. 안동데일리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구월 십오일입니다. 오랜만에 방송을 합니다. 오늘은 안동 지역의 최신 뉴스 하나와 안변에서 여당과 대통령은 사법부 독립을 훼손하려는 헌법 파괴 행위를 당장 중단하라는 성명서 내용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동시가 올해 한 해 국도비 확보액이 일조 원에 달한다고 밝혔습니다. 안동시가 올 한 해 구천오백오십이억 원에 달하는 국도비를 확보하는 성과를 거뒀다고 밝혔습니다. 시의회에 제출한 삼 회 추경 예산안의 일반 회계 전체 규모는 이조 천칠백십억 원으로 일반 회계만으로 이조 원을 돌파했다고 밝힌 것입니다. 이천이십일 년까지 사천육백억 원대에 머물던 국도비 확보액이 이천이십오 년 삼 회 추경 기준 구천오백 원대로 두 배 이상 늘어난 것입니다. 이번 수치는 산불 피해 복구를 위한 삼천오십억 원이 포함되었지만 이외에도 미래 신산업, 인구활력, 문화관광 등 다양한 분야에서 지역 재도약을 위한 국도비를 확보했다는 점에서 의미가 크다 할 것입니다. 시는 이천이십사 년부터 국도비 공모사업에 보다 체계적으로 대응하기 위해 컨트롤타워인 지방시대 정책실을 신설하고 공모사업 공문 접수부터 응모, 응모 여부 결정까지 국장 책임제를 도입해 담당자부터 국장까지 공모사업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시스템 구축, 국도비 확보에 전력을 다해왔습니다. 이와 함께 매달 부서별 상급기관 방문 실적을 점검하고 시장을 비롯해 국장, 실무부서장이 수시로 중앙부처와 국회를 방문해 지역 현안을 설명하고 지원을 요청하는 등 전 부서가 적극적으로 대응하며 국도비 확보에 총력을 기울였다고 밝혔습니다. 그 결과 전국 지자체 최초로 정부 지방시대 삼 특구, 교육발전특구 시범지역, 그리고 기회발전특구, 대한민국 문화도시 지정, 바이오 백신 분야 국가첨단 전략산업특화단지 지정 등 단기간 내 괄목할 만한 성과를 거뒀습니다. 또한 고향 올레 지역 맞춤형 결혼, 출산, 보육 통합 지원센터 조성, 지자체 공동협력 활성화 사업 등 행정부 핵심 공모사업에도 모두 선정되며 지방소멸 극복과 지역 성장의 새로운 동력을 확보했다고 밝혔습니다. 안동시는 이에 안주하지 않고 내년에도 새 정부 정책에 맞는 국가 투자 사업을 선제적으로 발굴하고 전략적으로 그리고 체계적으로 대응해 국도비 확보에 주력할 방침입니다. 권기창 안동시장은 이번 국도비 확보 성과는 천오백여 공직자의 노력뿐만 아니라 십오만 시민의 염원이 만들어낸 결과라면서 대규모 산불 피해 극복을 넘어 안동의 재도약, 나아가 안동의 대도약을 앞당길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한반도 인권과 통일을 위한 변호사 모임 한변의 성명서 내용입니다. 한변에서는 여당과 대통령은 사법부 독립을 훼손하려는 헌법 파괴 행위를 당장 중단하라고 강력하게 촉구했습니다. 한변은 성명서를 통해 여당인 더불어민주당은 서울중앙지방법원에 내란 특별전담재판부를 설치하겠다는 초헌법적 발상을 내놓았다며 대통령은 이에 대해 위헌이 아니다라는 발언으로 헌법 파괴 행위를 정당화하려 하고 있다면서 이에 대해 여당과 대통령이 사법부 독립을 훼손하려는 시도를 당장 중단해야 한다고 강력하게 외쳤습니다. 헌법 위반의 위험성을 알리는 동시에 사법권 침해와 법치주의의 훼손을 강조했고 대통령의 방관과 헌법 파괴 행위에 대해서 언급하면서 이재명 대통령의 헌법 수호 의지에 대한 의문을 근본적으로 제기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댓글을 많이 다는 것도 안동데일리가 성장하는 데 힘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고맙겠습니다.